안녕하세요. 스타일메이트 한상희입니다. 아디다스의 삼바, 미우미우의 포켓백, 더로우의 마고백. 이 제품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인플루언서들로 인해서 유명해졌다는 것입니다. 구매자의 육십삼 퍼센트는 인플루언서가 소개한 제품을 구매한다고 답했고, 실제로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여섯 배가 넘는 알오아이를 자랑합니다. 브랜드 중 네 곳 중 한 곳은 전체 마케팅 예산의 사십 퍼센트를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활용한다고 밝혔으며, 인플루언서 마케팅 업계는 연간 십 퍼센트가 넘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글로벌 인플루언서 마케팅 시장은 사백팔십억 달러가 넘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효과적인 인플루언서 마케팅, 왜 모든 브랜드가 진행하지 않을까요? 우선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위해서는 우리 브랜드에 맞는 인플루언서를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어, 인플루언서가 진행했던 캠페인 이력이나 아니면 평소 스타일, 이런 객관적인 데이터를 브랜드가 찾아보기도 힘들 뿐 아니라 인플루언서를 찾고 디엠을 통해 협의하고 제품을 증정, 컨텐츠를 발행하기까지 약 삼십 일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브랜드 협업 의뢰와 제품 증정을 통해 컨텐츠가 성공적으로 발행됐다고 해도 해당 캠페인을 실시간으로 트래킹하기란 어렵습니다. 심지어 결과를 받아볼 수 없는 노쇼도 평균 십 퍼센트 정도 발생해 기업의 연간 손실액은 약 삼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브랜드의 인플루언서 마케팅 파트너 스타일메이트를 소개합니다. 브랜드는 스타일메이트에 접속해 이공삼공 엠지세대, 사공오공 시니어 모델, 스포츠, 아웃도어 등 다양한 인플루언서 삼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캠페인을 직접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는 마음에 드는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고 브랜드는 우리 브랜드에 적합한 인플루언서를 선정해 제품을 직접 제공합니다. 스타일메이트가 특허 출원한 자체 알고리즘인 룩태그는 비정형 데이터를 정형화해 인플루언서의 성별, 체형, 평소 스타일 등 페르소나와 관련된 태그들을 데이터로 제공을 하고, 브랜드는 이를 활용해 우리 브랜드에 적합한 인플루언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플루언서 선정부터 컨텐츠 발행까지 삼십 일이 걸리던 기간은 단 십 일 내로 줄어들게 됩니다.
브랜드는 실시간으로 우리 브랜드에 지원한 인플루언서가 누구인지 확인이 가능하고, 또 우리 제품을 제공받아 선정된 인플루언서가 어떻게 활용해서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있는지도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결과 리포트까지 모두 스타일메이트 한 곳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스타일메이트는 브랜드가 직접 캠페인을 등록하는 파트너 admin을 월 구독 형태로 제공하고 있으며, 또 스타일메이트를 활용해서 운영을 대행하고자 하는 대기업을 위한 enterprise 모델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신사 입점 브랜드 백이십 개, 대기업 브랜드 열 곳을 포함해 모두 백삼십육 개의 브랜드가 스타일메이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타일메이트는 현재 삼천이백 명이 넘는 인플루언서들이 만 이천여 개의 컨텐츠를 만들어냈고, 또 지금까지 진행된 캠페인의 제품가는 모두 구억 원이 넘습니다. 또한 십 퍼센트가 넘던 노쇼율도 영 점 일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스타일메이트는 스파크랩과 알토스 벤처스로부터 약 십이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저희는 올해 이억 원의 매출을 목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외 진출을 포함해 천여 명의, 어, 만여 명의 인플루언서, 천여 곳의 브랜드와 함께 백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겠습니다. 스타일메이트는 삼성전자, 유니티, 또 서울스토어 등 대기업과 스타트업을 고루 거친 저를 포함해서 마케팅 출신의 씨오오, 엔씨소프트 출신의 씨티오가 모여 패션 마케팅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브랜드는 제품만 고민하시면 됩니다. 스타일메이트가 브랜드 페르소나에 맞는 인플루언서와 컨텐츠, 그리고 데이터 활용을 통해 브랜드의 성장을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